9월 인천시 교육청 문제로 지문으로 나왔던 건데, 그러니까 여러 것들 보면서 우리가 이 구문을 모르면 헤맬 수밖에 없잖아요. 결정적으로. 이거 알고 있는 사람이 있니 혹시? 뭐와 어디에 나오는 거예요 이게? 근데 문법은 항상 해석이 완결이라고 그랬지. 그치? 문법 공부는 했는데 우리가 문법 자 소속을 보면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혹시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 알고 있나요? to부정사는 명사적용법, 형용사적용법, 부사적용법 들어는 봤지? 세 가지가 있죠. 명사적용법은 당연히 뭐해? 주어, 목적어, 보어. 알겠지? 이런 역할에. 형용사적용법은 뭘 꾸며주지? 아니면 설명하는 역할도 할 수 있어. 알겠죠? To부정사. 그런데 어찌됐든 수식한다. 명사를 수식한다. 이 기본. 그럼 나머지 부사적용법은 여러 가지 독립된 뜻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목적일 때 뭐뭐 하기 위하여. 그다음에 감정의 원인일 땐 뭐뭐 하니, 뭐뭐 해서, 뭐 이런 식으로. 그죠? 이유 판단의 근거일 땐 뭐뭐 하는 걸 보면 이렇게 돼요. 또 조건일 때는 만일 뭐뭐 한다면 이라고 해석되게 돼요. 그 다음에 형용사나 부사를 to부정사 꾸며줄 땐 뭐뭐 하기에 라는 뜻이 나와요. 이건 아직 지금 to부정사를 우리가 같이 한번 전반적으로 정리를 안 했기 때문에 한번 그냥 흘려들어. 듣고 흘려도 상관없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 지금 얘기 안 한 게 있어요. 아까 말했던 목적 뭐 쭉 나와 있는데 그 중에서 빠진 게 결과예요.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 중에서도 결과에 해당되는 특수한 표현 중에 하나가 only to 원형입니다. 자, 보세요. 공식 and 플러스 어? And일까 아니면 but일까? But이에요. 자, but 플러스 동사입니다. 요거야. 이게 공식이에요. 자, 해석까지 쓸게요. 하지만 but이 들어가니까 이렇게 쓸 거 아니야. 하지만 자, 이런 거 하나 붙여주면 돼. 결국 동사하다, 동사하다, 뭐뭐뭐 하다라고 해석하면 된다. 요거 쓰면 돼요. 그대로 바꿔줘봐요. 그러면 요 자리에다 집어넣어 볼게요. 뭘 집어넣으면 되니? 시제 맞춰야 될 거 아니야. 봐, 여기요. 여기 있잖아. 여기 주어 동사 나왔잖아. 그럼 시제 맞춰야죠. and로 but으로 바뀐다는 얘기는 결국 이건 무슨 구조예요? 병렬 구조죠. 등위 접속사 나왔잖아요. 등위 접속사 나왔으니까 동사의 시점 여기다 맞춰야죠. 이거 뭐니? 얘들아, 과거형이지? 어? 과거형이지? 그러면 find의 과거형 뭐니? find의 과거형. found. 해석해봐 이제. 이제 됐네. 하지만 결국 알았다. 하지만 결국 알았다. 됐지? 이렇게 해석하면 돼. 자, 다시 해볼게. 자, 여기 보니까 leaving a store 이건 뭘까요? 분사구문이겠죠. 컴마 치고 앞에 맨 앞에 ing 나와 있으면 이건 뭘로 본다? 분사구문으로 본다. 그러면 ing 나오면 무조건 분사구문이니? Ing가 나오면 무조건 분사구문이니? 얘들아, 이런 경우 봐봐. 이렇게 나왔는데 뒤에 자, 잡아. 뒤에 뭐가 나왔어? 오, 단수동사 나왔어. 이런 경우도 분사구문이니? 아니야. 이땐 동명사야. 왜? 주어로 쓰였으니까. 얘는 동명사가 되는 거야. 동명사, 동명사, 주어로 쓰였단 말이야. 은는이가 붙여줘야 된단 말이야. 그런데 <coughs> 주어 동사가 나와.
<coughs> 이런 경우는 뭐예요? 이거는 뭐예요? 동명사가 아니라 뭐예요? 얘는? 분사야, 분사. 그리고 분사 구문이에요, 이게. 분사 구문. 달라요. 두 개 구조로 비교하십시오. 다르단 말이에요. 어? 어? 아직도 이해가 안 가고 있어? 자, 봐봐. 봐. 바로 예문 들어갈게. 눈 깜빡깜빡거리는 거 보니까 이해 못한 것 같아서. 내가 표정 보고 그냥 지나칠 수도 있는데 약간 암울한 표정을 지으면 study English. Studying English. 자, is important. Is가 왜 이렇게 써요? Important. 자, 이거는 뭘로 쓰였어요? 앞에? 응? To us. 우리에게 중요하다. 그 다음에 여기다 하나 집어넣을까요? 똑같이 집어넣을까요? Get an excellent grade. 아주 훌륭한 점수를 받을 수 있었다. 자, 봐봐. 밑줄 한번 쳐볼게요. ing로 시작합니다. 이렇게. 밑줄 한번 쳐볼게요. 형태는 똑같지만 위에 거하고 밑에 거하고는 쓰임이 다르잖아. 쓰임이. 위에는 뭐? 주어로 쓰인 거죠? 단수동사 나온다 그랬죠? 자, 공식 가르쳐줬잖아. 내가 하는 거 다 공식이야, 그냥. 다 적용돼. 100개든 1000개든 10,000개든. 다 집어넣으면 되잖아요. 그래서 나는 뭐 영어는 무조건 공식화 시킨다고 보시면 돼요. 수학이랑 다를 게 없어, 사실. 어? 굉장히 막 영어는 뭐 무진장 뭐 빡치게 외운다고 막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건 아니야. 외우는 거다. 외운다 소리를 많이 안 해요, 정말. 정말 필요한 것들. 여기다 ABC 같은 건 외워야 되잖아. 방법이 없어. 이런 것들만. 그렇지 않은 것들은 그 원리나 이치를 가르쳐 줄 테니까 외우려고 하지 말고 풀어. 이해하고 풀어. 어? 사고 기반, 이해 기반 영어로 해야 된다고 분명히 그러잖아. 이래야 너희들이 나중에 공부하는 하나하나가 다 진짜 공부가 되는 거야. 암기한 거는 여러분들이 연습 안 하면 날아가요. 반복 안 하면. 자, 영어를 공부하는 것은 은는이가 붙였잖아. 은는이가 주어의 기본이잖아요. 은는이가 붙여. 영어를 공부하는 것은 우리 모두에게 중요해요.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됐죠? 근데 얘는 왜 그러면 그렇게 안 돼? 영어를 공부하는 거, 영어를 열심히, 이거 하나 더 붙여준 거잖아. 여기 안 꾸며주고 <laughs> 여기 꾸며주네. 영어를 열심히 공부하는 것은 이렇게 돼요? 아니잖아. 여기 지금 주어 동사 나왔잖아. 여기. 봐. 주어 동사가 나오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 이렇게 주어 동사 하면 분사구문이라니까요. 이때는. 맞죠? 분사구문이야. 그럼 분사구문 해석은 어떻게 하니? 원래 분사구문은 너희들 들어봤을 거야. 뭔데? 접주동이야. 맞지? 접주동이라니까. 그럼 결국은 영어를 열심히 공부했기 때문에 그녀는 뭐야? 되게 훌륭한 점수를 받았다. 받을 수 있었다는 뜻이지. 맞지? 어? 되잖아. 굳이 쓰면 because나 as 써주고. 그 다음에 요 주어는 뭐야? 얘를 데려와야죠? She. 그 다음에 시제 맞춰줘야죠? 여기 과거네요. can의 과거요. 그럼 뭐야 여기? Studied. As she studied English hard. 됐지? 절로 바꿔주면. 이게 분사구문이잖아. 앞으로 계속 할 거니까. 어? 나올 때마다 할 거야. 자, 그럼 다시 와봐, 이제. 요거 하나 해결했다. 요거. 얘들아, 너희들 해석 노트 있잖아. 물론 이제 여학생들이 정말 깔끔한 거는 남학생보다 압도적인데, 공통적으로 내가 아쉬웠던 점이 하나 있는데, 해석 쓸 때, 해석이 나중에 너희들한테는 오답 노트로 가기 바로 그 이전 과정이야. 그러면 그것도 오답 노트 할 수 있는 여백을 두는 게 좋아. 그러려면 어떻게 되냐면, 너희들이 봐봐. 이제 오늘 6번까지 갔으니까 7번 이제 노트에다가 이제 7번 해석 7 해놓고 써놓고 이제 영어로 쭉 써놓은 다음에 한글 쭉 쓸 거야, 분명히. 여기 이제 영문, 그다음에 여기 이제 한글 이렇게 해갖고 분명히 적을 거란 말이야. 해석 연습 7 해갖고 이제 이렇게 나오면, 그리고 8 넘어갈 때 여백을 좀 넣어줘. 이 여백은 어떤 역할을 할 거냐면 나중에 요걸 복습한다든가 아니면 지금 내가 이렇게 설명하는 것처럼 여기에 중요한 구문이 담긴 거, 특히 only to 원형, 아, 이거 결과적 어법 엄청 중요하다고 그랬어. 이거 왜냐면 주관식 서술형으로 잘 나오니까 고등학교 1학년 때 쓰는 거 나와요, 이거. 아니면 이렇게 써놔요. 이렇게 역으로 가요. But found의 의미가 되도록 공란에 세 단어로 쓰시오. 뭐 써야 돼? Only to find. 알겠어? 이렇게 쓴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거 정리해놓으면 좋잖아요. 이렇게. But 플러스 뭐라고요? 동사. 동사 어디서 온다? 여기에 온다. 근데 요거의 동사의 시제는 어디다 맞춰준다? 어, 앞에. 어? But. 접속사 but 앞에 나와 있는 동사 수, 동사와 시제를 맞춰주면 되는 거야. 그치? 요것만 알면 된다. 봐. 그럼 이거 뭐까지 해야 돼? 해석까지 써야 돼. 그럼 뭐가 필요해? 여백 필요하잖아. 이런 거 하나 중요한 것도 정리해야 돼. 그치? 그럼 여백을 두면 지금 당장은 그 여백을 채우지 않더라도 나중에 복습, 복습, 복습 세 번, 네 번 하다 보면 또 너희들이 아, 이걸 여러 번 보다 보면 도사가 돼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때 되면 메모할 것들이 생길 수 있어. 그러니까 그런 거 좀 남겨두는 게 좋아. 알겠지? 너무 빡빡하게 가지 마. 우리 시각적으로도 그렇잖아. 막 답답하지 않아? 본인이 보면서 막 숨 막히잖아. 널널하게. 어? 여유 공간을 갖고 적어나가시기 바랍니다. 내가 첫 번째 너희들 거 노트 혼자 첨삭하면서 첨삭은 원래 이제 둘이 해야 되는데 1대1로 한 명씩 불러갖고 주원아 일로 와 그래갖고 부르고서 내가 한 거 가지고 요런 거 요런 거 잡아주는 거거든요. 1년에 너희들 습관을 잡아주는 거기 때문에 너희들한테는 되게 귀중한 시간이 될 거야. 자, 그래서 자, 가게를 떠났대. 그리고 나는 어떻게 해? 내 차로 돌아왔대. 그지? 이렇게 되지. 끊을 때도 그렇게 가면 돼요. 근데 사실 이제 저거의 의미는 여러분들이 모르잖아요. 이제. 봐봐, 이게 접속사 의미 어떻게 몰라. 이 문맥으로 잡아내는 거 아니에요? 얘가 이유인지 시간인지 조건인지 양보인지 양태인지 비례인지 모른단 말이야. 그래서 결국 뒤에 게 완전한 거게 되는 거야. 그래서 아, 훌륭한 점수를 받을 수 있었어. 그럼 뭐야? 영어를 열심히 공부했기 때문에 그렇죠. 그지? 어.
그러니까 이유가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완전한 것을 봐야지 판단할 수 있는데, 근데 우리 독해할 때는, 직독직해 할 때는 시간 없잖아. 시간 없을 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분사구문은 이렇게 그냥 꾸며줘. 꾸며줘도 돼. 어차피. 이렇게 들어가도 돼. 상관없어. 만약에 저게 시험 문제화 돼서 접속사 의미를 살리라고 한다면 뒤에 거하고 앞에 거에 뭘 봐야 돼? 전후 상황을 봐야 되겠지만, 맥락을 봐야 되겠지만, 지금은 그냥 가게를 떠난 나는 돌아갔어 내 차로 이러면 되지. 가게를 나와서 떠나서 내 차로 돌아갔다는 얘기잖아요. 하지만 결국 뭘 알았다? that 이하를 알았다. 여기까지 해석해야죠. 여기까지. 그 다음에 전체적인 얘기. 역시 첨삭 해본 소외 중에 하나가 조사 너희들 안 붙인 사람들 많은데 웬만하면 붙여주고요. 그 다음에 앞에 주어 같은 경우는 은는이가 꼭 붙여주세요. 알겠죠? 그냥 단어의 뜻만 적지 말고 이게 주어 역할을 하는지 아닌지 이런 것까지도 내가 체크하려고 한 거야. 알겠지? 자기가 알 거야. 주어일 때 은는이가 안 붙이고 목적어일 때 을를 안 붙이고 뭐 이런 사람들. 더군다나 이제 너희들이 아직 뭐가 약하냐면 전치사가 약해. 전치사가. From 같은 경우는 되게 보면 출발 기점이 되기 때문에 뭐뭐로부터 이게 가장 많아요. 알겠죠? 물론 come, be 이런 거 같이 합치면 이제 어디 어디 출신이다라는 뜻도 되지만 from. 그래서 너희들 보면 왜 from A to B가 나온 게 있었어요. 그래서 A로부터 B까지 이렇게 정확하게 해주는 게 좋아요. 이게 습관이 돼야 몸에 배야. 내가 얘기했잖아요. 체득해서 체화시킨다고 그랬잖아. 자, 여기 봐. 다시 한번 간다. 가게를 떠난 나는, 가게를 떠나서 나는 이러면 되죠? 되죠? 오케이. 이렇게 끊어준대요. 가게를 떠난 나는 돌아갔어. To my car. 아직은 내공이 없으니까 짧게 짧게 내 차로. 됐죠? 여기서부터 뭐야? 하지만 결국 나는 알았다까지만 하면 돼. 그리고 나머지 that절은 전체 목적어니까 다시 들어가. 내가 자, 얘들아, 요거 시제가 뭘까? 대과거가 나왔어요. 자, 시제 문제 중에서도 여러분들 대과거, 과거 완료 시제는 가장 기본 베이스에 깔려 있는 게 뭔지 알아요? 반드시 기준 시제. 기준 시제가 과거일 때만 가능한 거야. 대과거는. 함부로 남용하지 말자. 나 어제 밥 먹었다. 그 전에는 아무것도 안 먹었었어. 이러면 뭘 써야 돼? 그 전에니까. 밥 먹었다가 과거면 대과거 써야지. 그치? 아버지가 사주신 카메라를 나 어제 잃어버렸어. 잃어버렸다. I lost a camera. 이렇게 나왔다고 칩시다. I lost the camera라고 나옵시다. 그러면 아버지가 사주셨던, 나에게 사주셨던 시제가 뭐가 돼야 되겠니? 대과거가 돼야지. 아빠가 사준 게 먼저잖아. 잃어버린 게 과거면 그거보다 먼저 일어난 일은 뭘 쓴다고요? 대과거를 쓴다고요. 과거 완료를 쓴다고요. 알겠지? 이거야. 내가 지금 목소리가 맛이 가갖고 <clears throat> 너무 샤우팅을 못하겠어. 자, 다시 한번. 내 차 키를 어떻게 해서? 차 키를 잠가버렸어. 무슨 얘기야, 이게? 어? 내 차 키를 가둔 거죠? 안에다 넣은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이것만이 아니라 뭐예요? 여기까지. 휴대폰이에요.
휴대폰. 와, 어디에? 차량 안에, inside 내부에. 됐잖아. 이렇게 해서 무슨 말인지 알잖아. 아씨, 차 안에다가 휴대폰하고 키하고 안 들고 잠가버린 거야. Lock, lock. 알겠어? 잠가버렸다는 뜻이야. 알았다. 그러니까 여기 얼마나 중요한 지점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지점이에요. 이거는 특수구문은 여러분들이 꼭 익히십시오. 되게 중요합니다. 대과거 좀 아까 설명했어요. 대과거는 왜 나온다? 반드시 기준 시제가 있다. 알았던 것보다 먼저 키하고 휴대폰을 차 안에다 두고서 잠가버린 게 먼저 일어난 일이야. 깨달은 게 나중이야. 그치? 요거 다시 쓰면 found라고 그랬잖아. 알겠어? 과거 기준 시제. 요보다 먼저 일어난 일, 대과거. 되니 이제? 어? 평소에 가야 돼. 평소에 시제로. 한꺼번에 정리할 때 그러면 훨씬 더 좋잖아요. 여기저기서 드문드문 들었던 것들을 종합해 보면 되니까. 그지? 쭉 하면 물줄기 잡듯이.